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 확인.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끝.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전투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 확인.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대기 중.
작업 끝. SCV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좋았어.
작업 끝.
가자. 한바탕 놀아볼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예, 대장님.
어와, 다 덤벼! 호우, 그 정도쯤이야.
듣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계획 있으십니까?
명령을 내리시죠.
예.
작업 끝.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뭐랄까요? 호우, 그 정도쯤이야.
부속 건물 완성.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뭐랄까요?
예, 대장님. 작업 끝.
말씀하시죠, 대장님.
SCV 준비 완료. 작업 끝. 예, 대장님. 작업 끝. 작업 끝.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계획 있으십니까?
부속 건물 완성.
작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연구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부속 건물 완성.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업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 끝났습니다.
작업 끝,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작업 끝. 작업 끝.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준비 끝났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끝. SCV 준비 완료. 작업 끝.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준비 끝났습니다.
SCV 준비 완료.
전진 앞으로.
예, 대장님.
목표 위치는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업 끝.
부속 건물 완성.
듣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갑니다.
뭔가 있어요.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 끝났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완료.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골리앗 가도.
준비 끝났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골리앗 가도.
예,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작업 끝. 예, 대장님. 예, 대장님. 거긴 못 치겠는데요. 명령을 내리시죠.
골리앗 가도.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업그레이드 완료.
SCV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골리앗 가도.
목표 설정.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작업 끝.
골리앗 가도.
작업 끝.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골리앗 가도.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골리앗 가도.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본부 지시 바랍니다.
골리앗 가도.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예, 대장님.
골리앗 가도.
준비 끝났습니다.
골리앗 가도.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거긴 뭔가 있어요.
본부 지시 바랍니다.
기꺼이.
본부 지시 바랍니다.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골리앗 가도.
그렇게 하죠. 작업 끝. 끝. 명령을 내리시죠.
골리앗 가도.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부속 건물 완성.
거긴 뭔가 있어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골리앗 가도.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골리앗 가도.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수신 완료.
작업 끝.
준비 끝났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작업 끝.
골리앗 가도.
예, 대장님.
골리앗 가도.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작전 준비 완료. 시겠는데요. 작전 준비 완료.
골리앗 가도.
SCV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예, 대장님.
목표 위치는?
SCV 준비 완료.
시스템 작동 중.
작업 끝.
준비 끝났습니다.
랩 대기 중, 랩 대기 중.
작전 준비 완료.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골리앗 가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골리앗 가도.
알겠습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수송 중입니다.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누라
바로 대기 중.
목표 확인 완료.
바로 대기 중.
수신 완료.
대기 중.
SCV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통신 개시.
예, 대장님.
이 새끼야.